저는 반갑습니다. 출발 현수입니다. 출발! 자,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오늘 그 제가 유튜브라던가 이제 개인 방송하면서 사실 그 뭐 비속어라던가 이렇게 좀 약간 적절치 못한 욕설을 간혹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착한 유튜버로 좀 거듭나고 싶어가지고 지금 현재 그 한국 바른말협회 소장님을 오늘 제가 만나서 좀 바른말 고운말을 좀 배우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의 그 유튜브 영상에서는 뭐 비속어 욕설 같은 게 없이 정말로 그 정직한 단어, 정말로 그 깔끔하고 깨끗한 단어로 이제 유튜브에 많이 좀 임할 거니까 여러분 오늘 그 우리 대한 지금 한국 바른말협회 우리 소장님 한번 만나뵈고 여러분들 오늘 좋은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잘 따라오시죠. 일단은 소장님께서 우리 그 오라고 하셨거든요. 예, 좋습니다. 예, 여기 계신데 소장님. 여기 계시네요. 예. 아, 소장님 반갑습니다. 예, 아우. 예.
야, 이 개새끼 또 이 좆지랄하는 거 봐봐요.
예.
야, 너 뭐하는 짓이야 이거? 어?
예.
야, 이 병신 새끼. 야, 이 새끼야, 정신 차려. 어? 야, 너 나이가 몇이야 지금?
예, 34입니다.
야, 34에 이거. 야, 저 셀카봉 잡고 저. 야, 이거 뭐하라고 찍는 거야 이 새끼야? 어?
예, 오늘 소장님께 좋은 말씀 많이 좀 드리려고 왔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 어? 좋은 말이고 나발이고 가네. 어? 너 지금 뭐 나이트 간다면서 오늘.
아이,
아이 개새끼, 이거 나이트 가지고 여자나 꼬시라고 하고. 야, 이 새끼야, 이거 하면 조회수 나오겠니? 야, 조회수 이거야 500.
아, 이거.
아이 정말 이 새끼 이거. 응? 야, 너 그 내가 연습하라고 했어?
예. 어떤 거 말씀?
너 외쳐봐 그 멘트.
예. 출발 도릉투!
야, 이 새끼 이거 군대 제대하고 14년 동안 이것만 하고 자빠졌네 이 새끼요. 야, 이 새끼야. 어, 발전을 좀 하란 말이야 이거를.
예.
어? 야, 너 그 짜장면 뭐야 그 이창맹.
예, 그 짜장면 시키신 분!
야, 언제 저걸 따라하는 거야 정말. 어? 야, 이거 정말 도라이네 이 새끼 이거. 어? 야, 너 언제 정신 차릴 거야?
아, 알겠습니다. 예.
아,
자, 여러분 오늘 그 우리 한국 바른말협회 소장님께 정말 좋은 말씀 많이 듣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가보겠습니다. 소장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 예.
저 비용신 새끼 저 지랄하고 자빠졌네 정말. 어? 아, 저 새끼 진짜.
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요, 저 닮은 딸 날 거예요. 그것도 쌍둥이로.